넘치는 섹시함으로 많은 여성들의 눈을 훔치고
서르래요.
강력한 힘과 기술로 남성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으며 이제는 세상 모든 아저씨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 추성훈입니다.
아저씨 무시하지 마. 아저씨 무시하지 마. 아저씨 무시하지 마. 아저씨!
예능에서 호랑이 캐릭터를 맡고 있는 김종국은 실제로도 매우 강력합니다. 그런 김종국에게 유일하게 굴욕을 선사했던 사람이 추성훈인데요. 두 사람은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레슬링 시합을 벌였는데 근육질 몸매만큼은 추성훈 못지않은 김종국도 앙탈을 부리다 매다꽂혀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출연한 피지컬 100에서는 최후의 5인 직전 아쉽게 탈락했지만 그럼에도 그의 순위는 최상위권에 속했는데요. 그때 그는 양쪽 팔 근육이 끊어져 있음에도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고 진정한 리더다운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더 대단한 점은 그의 나이가 49세라는 점인데요. 그런데 만약 추성훈이 20, 30대 전성기 시절 부상을 가지지 않은 채 피지컬 100에 나갔다면 어땠을까요? 지난 4월 18일 갑작스럽게 추성훈의 아버지 추계희 씨의 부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추성훈은 너무 갑작스러운 소식에 슬픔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그는 SNS를 통해 항상 자신에게 슈퍼히어로였던 아버지를 향한 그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추계희 씨는 재일동포로 국가대표 상비군에 선발되고 태릉 선수촌에서 훈련을 할 정도로 실력 있는 유도 선수였는데요. 하지만 훈련 도중 발목이 부러지는 바람에 태극마크를 달고 국제대회에 출전하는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3살 때부터 유도를 한 추성훈은 아버지의 꿈을 자신이 대신 이루려 했습니다. 엄청난 유도 실력을 보유한 추성훈을 일본에서 여러 번 좋은 조건으로 귀화시키려 했지만 추성훈은 한국인이라는 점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자신의 이름 추성훈을 지키기로 결정합니다.
마음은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국가대표 하고 싶어서요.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그 꿈은 오히려 한국에 와서 무너져 내리게 되는데요. 한국 유도를 배우고 세계 최고의 유도 선수가 되기 위해 대한민국 부산으로 온 추성훈, 부산시청 유도팀에 입단해서 태극마크를 달고 아시아 선수권에서 정경기 한판승을 기록하는 등 81kg 세계 최고의 선수로 부상하였는데요. 그런데 이후 계속되는 한국 유도 파벌로 추성훈에게 편파적인 판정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추성훈은 아무리 노력해도 한국에서는 파벌의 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꿔야지. 말해도 안 됩니다, 여기는. 귀한 다음에 일본에서 유도해야죠.
그렇게 추성훈은 유도 선수로 성공하기 위해서 결국 일본 귀화를 선택했습니다. 일본으로 귀화한 직후부터 추성훈은 일본 유도대회를 석권하며 두 달 만에 일본 유도 국가대표로 선발됩니다. 이어지는 4차례의 국제대회를 모두 우승하면서 81kg급 유도 선수로 명실상부 1인자가 되었죠. 그리고 운명의 장난일까요? 2002년 부산 아시안게임에 참가해 결승전에서 한국 선수를 꺾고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것이 될 수 있었던 금메달이기에 더욱 아쉬운 일이었습니다.
저는 뭐 한마디만. 원래 한국 사람이니까 그리고 귀화해도 유도와 사랑하니까.
저 귀화한 이유를 좀 오늘 밝히신다고 했는데 한마디만 해주세요.
귀화한 이유를 한마디. 귀화한 이유 유도 때문에 했습니다. 유도 때문에. 네.
추성훈은 2004년 아테네 올림픽 출전이 좌절되자 본격적으로 종합격투기로 전향할 뜻을 밝혔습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격투가로 인지도를 쌓은 추성훈은 한국으로 돌아와 한국팀 주장으로 왼쪽에는 태극기, 오른쪽에는 일장기를 달고 경기에 출전하여 이번엔 일본 선수를 핵펀치로 TKO시키고 이렇게 인터뷰를 합니다.
지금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일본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여기 가슴 안에는 하고 지금 여기 들어가는 피는 완전 한국입니다.
그렇게 일본에서 일본인 취급을 못 받고 한국에서도 한국인 취급을 못 받던 유도가 추성훈은 한국과 일본을 품은 격투가가 되었습니다. 추성훈의 부인인 야노시호는 일본 모델계의 레전드 그 자체로 일본에서 가장 핫한 연예인으로 단순한 모델이 아닌 일본 젊은 여성들의 워너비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은 추성훈과 결혼한다고 하니 일본에서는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재산으로 따져도 사실상 아내 야노시호의 재산이 추성훈보다 훨씬 더 많을 것이라고 사람들은 예상하고는 합니다.
아내는 나보다 훨씬 돈 많이 벌어.
그렇지, 그렇지.
나는 짝도 안 돼.
미녀와 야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추사랑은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대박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첫 출연에 전국적인 유행어를 만들 정도로
하지마! 먹고 싶은 사람! 에이!
그 파급력은 대단했습니다. 현재 추사랑은 폭풍 성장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근수저를 타고난 만큼 어린 나이임에도 탄탄한 복근을 선보이는가 하면 푸시업, 물구나무, 운동선수 못지않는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추사랑은 하와이 홍보대사로 위촉된 야노시호와 함께 하와이로 이주해 거주하고 있습니다. 추성훈을 세상에서 가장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전 라이트급 챔피언인 아오키 신야였습니다. 아오키 신야는 유도선수 출신으로 추성훈의 한참 어린 후배임에도 2008년부터 한판 붙자며 끈질기게 도발해왔습니다. 아오키 신야는 이른바 trash talk로 꾸준히 추성훈을 자극했습니다. 추성훈은 그의 무례함을 매우 침착하게 받아친 뒤 결국 경기를 승낙하는데요. 그 도전은 나이 48살의 노장, 8살의 나이 차이, 20kg의 감량이라는 불리함에 더해 전문가 평가 승리 확률 4%를 이겨내야 하는 거의 불가능한 도전이었습니다. 경기는 영화 그 자체였는데요. 1라운드는 모두의 예상대로 추성훈이 완패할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2라운드가 시작되자 추성훈은 달라졌고 약 70초 동안 아오키의 안면에 55연타 무차별 pounding 펀치를 퍼부으며 TKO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경기는 추성훈 인생에서 최고의 경기였습니다. 75년생인 추성훈은 현재 49세입니다. 격투기 선수로는 할아버지격이죠. 그럼에도 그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경기에 출전합니다. 추성훈은 쉬운 길과 어려운 길 중 항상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아버지 추계이 씨의 가르침 때문인데요. 이러한 선택들은 추성훈의 삶의 동력이 되었고 삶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뭐 그게 제일 재밌는 거예요.
예, 어려운 것도 있고 도전하는 게 제일 재밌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고 운동도 하고 트레이닝도 하고 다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부터 얘기하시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게 어려운 길이 가라, 간단한 길이 말고 무조건 어려운 길이 가면 그게 예, 그게 또 빨리 성공할 수 있는 길이라 그런 식으로 말했기 때문에 아픈 거는 솔직히 뭐 아픈 대로 또 할 수 있잖아 우리.
쉬운 길 가지 말아라.
아파도 어떻게 해도 할 수 있으니까 다치는 것도 당연하고 인생을 보면 그냥 한 페이지야. 그냥 저도 한 페이지라고 생각해요. 다쳐도 한 페이지야. 그리고 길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런 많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지금까지 한국과 일본을 동시에 품은 도전하는 아저씨 추성훈을 알아보았습니다.